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데살로니, 데살로니가전서 삼 장 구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삼 장 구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우리가 우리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 때문에 누리는 모든 기쁨을 두고 여러분을 생각해서 하나님께 어떠한 감사를 드려야 하겠습니까? 우리는 여러분의 얼굴을 볼 수 있기를, 또 여러분의 믿음에 부족한 것을 보충하여 줄 수 있기를 밤낮으로 간절히 빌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께서 우리의 길을 친히 열어주셔서 우리를 여러분에게로 가게 해주시기를 간구합니다. 또 우리가 여러분을 사랑하는 것과 같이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서로 나누는 사랑과 모든 사람에게 베푼 여러분의 사랑을 풍성하게 하고 넘치게 해주시기를 빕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을 굳세게 하셔서 우리 주 예수께서 자기의 모든 성도들과 함께 오실 때에 하나님 우리 아버지 앞에서 거룩함에 흠 잡힐 데가 없게 해 주시기를 빕니다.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네, 우리 함께 인사 나누고 말씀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에게는 소망이 있습니다. 네, 대림절이 시작이 됐습니다. 네, 대림절은 교회의 새로운 시작이고 올해는 에이비씨 중에 C, 가나다 중에 다해입니다. 대림절은 우리에게 오시는 그 오셨건 또 오실 예수님을 기억하고 기념하는 기다림의 계절입니다. 기본적으로 대림절은 이제 성탄절 준비를 이렇게 한 달 동안 하게 됩니다. 사 주 동안 대림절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한 주에 하나씩 초를 밝혀가면서 기다림의 마음을 하고 또 뭐 문화적으로는 아이들 막 그 이 Advent calendar라고 해서 이렇게 하, 초콜릿 들어있는 거 하나씩 까면서 하루하루 세가면서 기다리기도 하고 성탄절을 이렇게 기다리는 그런 마음으로 보내는 시기 있는데요. 근데 오늘 이제 성찬식이 있으니까 짧게 말씀을 함께 나누겠는데 서로를 비추는 불빛이란 제목이고, 여러분 그 우리가 일반적으로 뭘 기다린다고 할 때 이 기다림은 소망이라는 큰 이제 더 큰 카테고리 안에 들어가는 이제 행동이고 태도일 텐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소망과 기다림은 좀 다, 이때 대림의 기다림은 좀 다른 기다림이다 라고 하는 게 오늘 말씀의 이제 내용입니다. 우선은 뭐 그냥 가볍게 어리석은 기다림이 뭔가라고 하는 거. 여러분 수주대토라는 말 아세요? 수주대토? 한자성어로? 사자성어로? 어느 농부가 밭일을 열심히 하고 있었는데 우연찮게 옆을 봤는데 그루터기에 토끼가 달려와서 부딪혀서 죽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땡 잡았잖아요. 옛날 말로. <laughs> 어, 대박. <laughs> 그래가지고 그다음부터 농사일을 안 하고 그루터기 옆에서 토끼가, 다른 토끼가 와서 부딪히기를 기다리는 이런 걸 가리키는 말이 수주대토입니다. 네, 시, 실제로 한자 성어 있고요. 제가 무슨 만든 말 같이 그렇게 보시는데 그런 사람 아닙니다, 저. 이런 말이 실제로 있어요. 그러니까 어리석은 기다림이죠. 앞으로 일어나지도 않을 일이고 우연하게 이익을 본 걸 가지고 거기에 목을 매가지고 또 그런 일이 있을 것 같이 이렇게 자꾸 쓸데없이 그런 환상을 가지고 있는, 그래서 게을러지고 실제로는 가난해지고, 예를 들어 여러 가지 의미로 그런 걸 수주대토라고 하는데, 여러분 이런 어리석은, 그러니까 뭔가를 그냥 마냥 기다리는 기다림이 대림의 기다림이랑 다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기본적으로 다섯 가지 기다림이, 기다림의 특징이 있어요. 대림절의 기다림은, 대림의 기다림은. 근데 그 중에서 제가 사 주 동안에 하나 두 개씩 이렇게 좀 순차적으로 보, 보기로 하고요. 우선 전체적으로는 다섯 가지가 뭐가 있는지, 대림의 기다림의 특징이 뭐가 있는지 좀 설명을 드리도록 간단히 하겠습니다. 일단은 목표가 확실합니다. 확률 문제가 아니에요. 우리가 기다리는 거는 올 수도 있고 안 올 수도 있고 이런 거랑 다릅니다. 무조건 옵니다. 그걸 기다리는 거고, 두 번째로는요, 능동적인 기다림입니다. 이렇게 방금 얘기한 것처럼 그루터기 옆에서 토끼 부딪히기 기다리듯이 그냥 마냥 죽치고 앉아서 기다리는 게 아니에요. 이때 기다림은 적극적이고 능동적인 기다림을 얘기합니다. 그 다음 세 번째로요. 여러분 이게 참 이게 이해하기 어려운 건데, 기독교 신앙 이해하시려면은 이 재림 특히 이제 이런 거 이해하시려고 그러면 이미, 그 다음에 아직 요 균형을 잡아야 돼요. 이미 하나님 나라가 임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이기셨다. 승리하셨다. 근데 아직 그게 완성이 되지는 않았어요. 이게 말로 하기 참 쉽지 않은데, 그래서 여러 가지 뭐 비유도 있겠지만 어쨌든 이미 성취된 거, 이 선취, 그걸 선취해서, 좀 어려운 말이지만 선취해서 그걸 살아내는 거, 아직 오지 않은 그때를 기다리며 소망으로 사는 거, 요런 기다림이고요. 네 번째로는 좀 관계적인 기다림입니다. 우리가 기다리는 게 예를 들면 뭐 승진이나 뭐, 뭐 어쨌든 뭐 물질적인 어떤 걸 기다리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가 기다리는 것은 인격입니다. 인격. 하나님과의 관계가 다시 새롭게 되고 형성이 되는 거, 이런 걸, 이런 시기를 기다리는 거고, 마지막으로 오늘 살펴볼 주제인데요. 여러분, 우리의 대림의 기다림은 공동체적입니다. 오늘은 요것만 간단히 말씀을 전하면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 데살로니가 전서에서, 데살로니가 전서는 바울이 쓴 편지고요. 데살로니가 교회에 썼겠죠. 요새, 요새로 하면 그리스 쪽입니다. 바울이 쓴 편지 중에 제일 먼저 쓴 편지라고 보통 합의가 됐어요. 이건 학자들 사이에서도. 그러니까 제일 초기 신약 성경에 들어온 정경 내용 중에 가장 초기 문서에 가까운 편지 중에서 그렇게 되는 거고, 왜 썼냐? 요게 이제 중요합니다. 요것만 이해하시면 이제 결론적인 메시지랑 이제 연결을 할 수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 여러분의 얼굴을 볼 수 있기를 이라고 바울이 지금 편지에 쓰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데살로니가에 없고요. 바울이 지금 다른 데서 보고 싶다고 다시 우리가 만났으면 좋겠다고 편지를 간절한 마음으로 담아서 쓴 편지가 데살로니가인데, 원래 첫 번째는 만났습니다. 다시 보는 거잖아요. 근데 첫 번째 언제 만났냐? 이 차 전도여행 때 실라랑 같이 가서 데살로니가에 교회를 세웁니다. 복음 전하고 교회를 세워요. 근데 여러분 이제 사도행전 십칠 장부터 이십 장까지 쭉 보시면 무슨 일이 있었냐면, 이제 이게 오해를 받아가지고 체제 전복하려고 그런다, 막 뭐 아무튼 그래가지고 유대인들이랑 시비가 붙어요. 그곳에 있던 유대인들이랑. 그리고 그곳에 그리스 로마 그 관리들, 도시의 관리들이랑 또 이제 엮이면서 안 좋은 일이 생겨가지고 소동이 일어나요. 막 난리가 일어납니다. 그래가지고 바울이 원치 않게 빨리 거길 빠져나왔어야 됐어요. 근데 여러분 보세요. 우리가 만약에 그런 처지라 그러면 교회를 막 세워가지고 이제 교회 설립한 지 얼마 안 되고 잘 모이려고 그러려고 그럴 때 세상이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거길 빨리 도망치듯 빠져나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얼마나 이게 걱정도 되고 다시 가보고 싶잖아요. 잘 지내는지. 근데 그 길이 계속 열리지 않아가지고 디모데를 먼저 보냅니다. 디모데한테 먼저 가서 형편 좀 보고 와라 했더니 그냥 쉽게 얘기하면 반반이에요. 잘 지내던데요. 믿음으로 굳세게 서던데요, 교회가. 근데 교회가 아주 핍박받습니다. 이게 두 가지가 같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얼마나 애가 타요. 얼마나 애가 타고, 그 저 이제 강의 강의 다니면은 그런 분들 꽤 만나거든요. 이제 대학 보내서 타지로 집 날라주러 왔다 뭐. 근데 그럴 때 한번 그렇게 보내고 나면 자기 갈 길 가는 거지만 그래도 한 번씩 이렇게 또 보고 싶고 잘 지내나 확인도 하고 싶고 우연치 만나면 또 밥도 사주고 막 그런 마음이 있잖아요. 이제 바울이 그런 마음으로 애정 어린 마음으로 쓴 편지이고, 결론적으로 말하면 해피엔딩입니다. 나중에 이게 응답이 돼서 이 기도가 간절한 바울의 마음과 기도가 응답이 돼서 나중에 데살로니가를 방문을 하게 됩니다. 근데 어쨌든 지금은 그 전까지고, 이 중에서 이, 이 배경이 이렇게 된다라고 하는 거고, 바울이 다시 만나서 애정어린 마음을, 다시 만나고 싶은 애정어린 마음을 전하면서 이 사람들에게 당부하는 내용이 적혀 있는 게 데살로니가 전서의 전체 내용인데, 크게 보면 내용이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믿음, 그러니까 재림에 대해서 가르쳐요. 파루시아라고 하는데 재림에 대해서 신학적인 부분을 잘 설명을 해줍니다. 편지에서. 왜냐하면 교회에 어떤 고민이 있었냐면 교회 생활을 해나가는데 처음에 교회, 사, 교회에서 신앙생활 같이 하면서 정말 여기가 뜨겁고 사랑이 많은 교회였거든요. 근데 그러다 누가 돌아가셔요. 근데 이 사람들이 재림에 대한 신학이 제대로 서지 않아가지고 돌아가신 분은 이분은 예수님 다시 오시면 이제 영영 못 보는데 이렇게 된 거예요. 이런 생각을 가졌어요. 여러분, 우리는 안 그런 거 아시죠? 네. 그러니까 지금 잘해야 돼요. 나중에 좀 껄끄럽게 지내는 분 다 만납니다. 예. 예. 그 골목길에서 둘이 딱 마주칠 확률이 높으니까 지금 잘 하셔야 됩니다. 어쨌든 그래서 이 부활에 대한 얘기를 잘 가르치고, 그리고 나서 이 신앙을 믿음으로 잘 붙들어서, 이게 중요한데 공동체적으로 서로 돌보면서 이, 이 어려운 시기 핍박받고 이러는 환경을 잘 인내해라 라고 하는 게 이 편지의 핵심 내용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공동체적인 소망을 가지고 교회 공동체를 서로 서로 돌보며 지금의 어려움을 잘 견디라 라고 하는 게 이 데살로니가의 이 재방문이 완성되기 전에 그때 이 바울이 애정어린 마음으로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마음으로 쓴 편지가의 내용이 그렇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요게 어렵지, 어렵지 않고 오늘 핵심이 이거예요. 요약하면 공동체적인 소망을 가져라. 그리고 그 소망 안에서 공동체적으로 서로 돌봐야 된다. 거기에 집중하면서 어려운 일들을 견뎌야 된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참 어떻게 보면 제가, 제가 신앙생활하면서 저도 계속 반복되는 주제인데, 고민, 반복되게 고민하는 주제인데, 여러분, 우리가 다 바라는 게 있잖아요. 뭐 다 말씀은 안 해도 됩니다. 지난, 지지난주에 돈 얘기할 때 이렇게 눈이 밝아지고 이런 건 제가 캐치는 했는데 <laughs> 어쨌든 여러분, 우리가 다 개인적 소망이 있어요. 이거 됐으면 좋겠고 저거 됐으면 좋겠고. 네, 여러분, 우리가 개인적으로 꿈꾸는 소망이 우리, 우리가 대림절에 말하는, 확인하는 그런 기다림이랑 소망이랑은 다르다라고 하는 겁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거는 우리가 같이 기다릴 만한 것을 기다리는 거예요.
혼자 기다리기, 외롭게 혼자 기다리는 게 아니고 같이 기다리는 것. 우리 모두에게 예를 들면 복된 소식, 우리 모두에게 희망찬 어떤 미래, 이런 걸 기다리는 게 이 대림의 기다림입니다. 개인적이고 주관적인 어떤 필요에 의해서, 어떤 가치관에 의해서 꿈꾸는 어떤 것이 아니라 교회 공동체가 함께 꿈꿀 수 있는 그런 비전이 되는 공-, 기다림이 이 대림의 기다림이고, 그리고 이게 어떻게 보면 연관성이 당장 없어 보이는데 그런 공동의 기다림을 가진 사람들은 서로 서로 어떻게 된다고요? 돌봐야 된다고 하는 게 바울의 핵심이에요. 그 기다림의 날이 성취하는 날이 올 때까지 우리가 견뎌야 하기 때문인데, 여러분 이때 서로 서로 돌본다는 걸 우리가 이해할 수 있도록 제가 무슨 말인지 시 한 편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시인데 나희덕 시인의 산속에서란 시예요. 전문이 길지 않으니까 제가 잠깐 읽어드릴게요. 예전에도 한번 소개한 적이 있습니다. 길을 잃어보지 않은 사람은 모르리라. 터덜거리며 걸어간 길 끝에 멀리서 밝혀져오는 불빛의 따뜻함을, 막무가내 어둠 속에서 누군가 맞잡을 손이 있다는 것이 인간에 대한 얼마나 새로운 발견인지. 산속에서 밤을 맞아본 사람은 알리라. 그 산에 갇힌 작은 지붕들이 거대한 산줄기보다 얼마나 큰 힘으로 어깨를 감싸주는지. 먼 곳의 불빛은 나그네를 쉬게 하는 것이 아니라 계속 걸어갈 수 있게 해준다는 것을. 이런 시입니다. 자, 이제 보세요. 이제 이거, 요거를 이해하고 해석을 하고 오늘 말씀이랑 바울의 기도, 간절한 기도 바램, 그리고 그게 나중에 성취됐다고 하는 거랑 같이 연결해서 보시면 되는데, 여러분 이렇게 됩니다. 이 시가 산속에서 길을 잃은 거예요. 길을 잃었는데 멀리 불빛이 있어요. 그게 얼마나 따뜻하냐 얘기하는 거예요. 자기가 지금 길을 잃어서 막막한 처지인데 아주 멀리서 희미하게 보이는 그 불빛 하나만 보여도 사람이 어떻게 된 거예요? 힘이 나는 거예요. 위로가 되고. 그리고 막무가내 어둠 속에서 불이 다 없고 빛이 없는 그 산속 헤맬 때 누군가 손 맞잡고 간다 그러면 이 사람은 이제 그냥 평범한 사람이 아닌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 가시죠? 어려울 때 손잡고 같이 그 길 걸어주는 사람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이건 인간에 대한 새로운 발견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고, 그리고 그렇게 하다가 길을 끝내 못 찾고 산에서 밤을 맞이했어요. 근데 여러분, 그 산 속에 다, 다 뭐든지 묻혀있고 진짜 길도 안 보이고 하는 그 상황에서 산줄기가 듬직하고 우람하지만 그것보다 서로 어깨에 기대 있다는 게 이게 얼마나 힘이 되냐라고 얘기하는 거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먼 곳의 불빛은 나그네를 어떻게 하게 해줘요? 계속 걸어가게 해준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거 이제 이해 가셨죠? 여러분, 오늘 초 킨 것처럼 여러분이 다 초 하나씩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아까 박순 집사님도 기도했지만 여러분, 한 해 동안 돌아보면은 저희가 많은 일이 있었고 개인적으로 그리고 저희한테 공유된 거 서로 또 말하지 못한 것 여러 가지 일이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 길이 안 보이고 산속에서 길 잃은 것처럼 헤매던 시절 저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럴 때에 멀리서 희미하지만 이렇게 빛이 하나 하늘을 향해 이렇게 서 있으면 그게 그렇게 위로가 되고 내가 여기서 끝내지 말고 조금 더 가자라고 하는 힘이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런 사람들 사람들한테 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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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지가 되고 힘이 되는 위로가 되는 그런 불빛이 우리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거고, 여러분이 별로 멋있게 안 살아도 비치기만 하면, 작은 빛이기만 하더라도 여러분 누구한테는 그게 위로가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예를 들면 막 우리 빛을 언제 싹 모아가지고 횃불 만들어가지고 다 산 태워버립시다 <laughs> 이렇게 하면 이제 광화문으로 가는 거고요. 그거 별로 안 좋아요. 그냥 가짜 빛이 있는 대로, 빛이 있는 대로 자기 빛을 꺼트리, 금방 꺼질 것 같은 그 희미한 빛 겨우겨우 지, 진짜 연명하듯이 지켜가면서도 그 빛이 멀리 있는 사람, 길 잃어버린 사람은 그 빛, 희미한 불빛 하나 때문에 여러분 위로받고 한 걸음 더 떼고 이렇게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살아계십시오. 꺾이지 마시고 살아계시고 여러분이 원하는 멋있는 인생 아니더라도 괜찮습니다. 세상에서 인정하는 어떤 기준에 들어맞는 삶이 아니더라도 괜찮습니다. 여러분이 계획이 틀어지고 여러분이 너무 초라해 보이고 질척대더라도 괜찮습니다. 그 모든 것들이 소망으로 결판이 날 거는 우리 기독교인에게 심판의 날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오시는 모든 것이 완성되는 위로의 날인 걸 여러분 소망을 가지시고 작은 불빛이라도 꺼트리지 마시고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는, 서로를 비춰주는 불빛의 삶을 저와 여러분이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